요즘 어, 날씨가 차가워 그런지요, 이 꽈리고추가 맵지 않고 아삭거리면서 약간 달큰한 맛이 있어가지고 멸치를 볶아서 놓으면요, 밑반찬으로는 아주 최상이에요. 그래서 이걸 볶아 볼 텐데 꽈리고추가 다소 길다 그러면 뚝뚝 잘라 반으로 해 놓고 어, 청양고추 붉은색 좀 하나 채를 썰어 줄 텐데요. 가운데 갈라서 어, 씨를 빼고 요거 좀 착착 썰어 주세요. 예, 음식은 또 색감으로도 먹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썰어 놓고 이제 멸치를 볶아야 되니까 깊고 넓은 웍을 중불에다 놓고서 멸치를 달달 볶아주는데, 어느 정도 볶냐면 멸치가 놀짱하면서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난다 그러면 요거 거의 다 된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꺼내 놓고 양념을 만들어 볼 텐데, 어, 팬이 달궈졌으니까 약불에 놓고요. 진간장 이렇게 가득 여섯 스푼, 참치액젓 한 스푼, 여기는 조청을 넣어줄 텐데 조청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수복이 세 스푼을 넣었어요. 그리고 약불에서 부글부글 끓걸랑 자일로스 설탕 가득 두 스푼. 이렇게 해도 그렇게 안 달아요. 그래서 이렇게 했고 다진 마늘 조금. 이렇게 일 차 양념들이 다 모였으면 약불에서 일단은 보글보글 양념을 끓여줘야 돼요. 센 불에서 하면은 금방 타서 안 돼요. 자, 이렇게 끓고 있는데 왠지 조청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청 한 스푼 더 첨가. 다시 부글부글 끓여주는데 어느 정도 끓여주냐면 이렇게 양념을 들었을 때 구슬처럼 방울방울 떨어지면 이게 다 된 거예요. 이때 꽈리고추를 넣고서 이제는 불을 세게 놓고요. 빨리 이렇게 저어주세요. 약불에 놓으면 야가 진진해가지고 색깔도 죽고 국물이 나와요. 그래서 센 불에서 빨리 이렇게 계속 뒤집어 줘, 어, 돌려줘야 고추에 있는 수분이 날아가면서 양념도 쫄면서 그래요. 자, 이렇게 잘라보니까 다 익었죠. 그러고서 어, 멸치 넣고, 역시 멸치는 많이 볶을 거 없으니까 멸치 넣고, 집에 견과류 있죠? 견과류도 넣고 크랜베리도 넣고 고추도 좀 넣어서 한 번 더 휘리릭 져서 주는데 국물이 거의 없으니까 이제는 그만 꺼야 돼요. 더 하면 이게 타서 안 되니까. 그리고 요거를 이제 바로 식혀줘야 돼. 뜨거운 상태로 놓으면 고추 색깔이 죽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시원한 데 가서 이제 식혀서 오는데요. 자, 이거를 제가 어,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넣어야 되는데 뜨거울 때 넣으면요 그 향이 사라져요. 그래서 식은 참에 넣으려고 안 했어. 이제 어, 참기름 한 스푼을 넣어주고 위에다가 통깨 깨소금을 하고 싶은 만큼 뿌려서 해서 잡숴보세요. 딱 봐도 국물도 없이 바삭바삭 너무 맛있게 생겼죠? 자, 요즘 꽈리고추 너무 맛있으니까 꽈리고추 그 육수멸치 맛난 거 있어요? 그거하고 함께 이런 식으로 밑반찬 맛나게 해보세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